오늘은 오랜만에 가족 얼굴을 보는 면회 날이다. 전투화에 광도 냈고 전투복 각도 잡았다. 지금쯤 도착했을까?
상병 류태하 면회자 도착했습니다.
평소에 길게만 느껴졌던 위병소까지 가는 길이 오늘만큼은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진다. 상병 류태하 면회 다녀오겠습니다.
오빠, 오랜만이야.
체리 잘 지냈어? 진짜 오랜만이다. 뭐하고 지냈어?
응, 어제 나 학교에서 소풍 다녀왔어. 아, 맞다. 그리고 나 수학시험 100점 맞았다.
와, 진짜? 대단한데? 천재 아니야, 천재? 얼른 들어가자.
오빠, 그럼 오빠 총도 쏴봤어?
그럼 오빠 특급 사수거든.
<laughs> 우와, 그럼 진짜 오빠 군인인 거네?
진짜 군인이라니? 그게 무슨 뜻이야?
총 잘 쏘는 사람이 군인인 거잖아. 안 그래?
물론 그렇긴 한데 사실 군인은 더 대단한 사람이야.
그래? 그럼 군인은 뭐 하는 사람인데?
군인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군인은 그런 사람이야. 어때? 멋있지?
엥? 무슨 소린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래? 그걸 설명해 주려면 그래. 그럼 우리가 매일 외치는 구호인 복무신조를 통해 설명해 줄게. 들어봐. 이건 우리가 그냥 외치는 게 아니야. 우리는 국가와 국민의 충성을 다하는 대한민국 육군이다. 하나, 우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며 조국 통일의 역군이 된다. 대한민국이 평화로운 이유는 24시간 깨어있는 군인들이 있기 때문이야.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에 늘 대비하고 있지. 둘, 우리는 실전과 같은 훈련으로 지상전의 승리자가 된다. 실제 상황이 발생하면 주저할 시간이 없어. 평소에 몸과 마음을 강하게 단련하여 언제든지 이길 준비를 하는 거야. 셋, 우리는 법규를 준수하고 상관의 명령에 복종한다. 질서는 군인의 생명. 명령과 규칙을 따르는 건 나뿐만 아니라 모두를 지키는 방법이야. 넷, 우리는 명예와 신의를 지키며 전우애로 굳게 단결한다. 우리는 절대로 혼자 움직이지 않아. 서로를 믿고 의지할 때 어떤 힘든 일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지. 총 잘 쏘는 군인도 군인이지만 군인은 이렇게 더 큰 책임감을 가진 사람들이야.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맡은 일을 끝까지 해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줘.
오빠, 군인은 정말 멋있는 것 같아. 나도 커서 군인 할래.
정말? 오빠보다 더 멋있어지겠는데? 짧았던 면회 시간이 끝나고 복귀하려니 발걸음이 무겁다. 가족들의 따뜻한 미소와 격려가 아직도 눈에 선하다.
오빠 잘 지내.
오빠 할게. 조심히 들어가. 그 얼굴들을 보니 이 자리에서 묵묵히 내 임무를 다해야 할 이유를 다시금 깨닫는다.
나 이제 돌아가는 길 멀어지는 네 모습 안고서
때로는 힘겹고 지칠 때도 있지만 가족과 조국을 생각하면 다시 일어설 힘을 얻는다.
마음에 품은 채로 오늘도 이 길을 걷는다.
나는 오늘도 대한의 군인으로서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다.